미빽티비. 이작 이작 아이작! 오늘은 아이작 리버스. 아이작 리버스 할 거예요. 리버스. 이작 이작 아이작. 아이작 귀요미. <laughs> 아이작이 귀엽기는 얼마나 살인적인 게임인데 이게. 뭘 모르는구만. 아이작이 얼마나 살인적인 게임인지. 흠. 자, 오늘은 과연 어떤 즐거운 아이템으로 나를 기쁘게 해줄까? 나 사실 아이작 리버스 별로 플레이 안 해가지고 아이템 뭔지 하나도 몰라요. 그러니까 나오는 거 그냥 다 먹을 거예요. 리버스. 아, 저 똥파리가 나를 때리네. 귀엽네. 리버스. 리버스예요, 리버스. <laughs> 리버트? <laughs> 내가 리버트라 그랬어? 제가 아는 것을 알려드릴게요. 아, 그래야지. 내 방에 꼭 이런 분들 계셔야지. 응? 안 계시면 이상하지. 나를 이렇게 도와주셔야지. <laughs> 파리한테 귀 없네라고 하는데 귀엽네라고 해. 귀엽네. 내가 아무리 그래도 파리한테 어? 귀 없네? 이 자식? 이러겠어요? 이놈의 자식 귀가 없네? 아유 진짜. <laughs> 내가 설마 이러진 않잖아요. 나한테 왜 그래. 가짱. 오늘도 좀 사기템이 나왔으면 좋겠다. 좀 사기적인 아이템 있죠? 그런 아이템이 나오면 나 오늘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첫 화부터 좀 아이템이 안 좋은 것 같은 건 느낌 탓. 사실 아이작 리버스 한 번도 못 깨봤어요, 저. 한 번도 깨본 적이 없어요. 틱 얘기하지 마. 틱 얘기하지 마요. 나 틱에 얼마나 속상한 일이 있는지 알잖아요. 내가 틱 때문에 얼마나 속상한지 알면서 틱 얘기를 해? 너무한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리버스는 아이템이 좀 잘 나와? 진짜요? 믿어도 되는 고얌? 좀 딜템 팡팡 나왔으면 좋겠어요. 나 아직 뭐 제대로 깬 게 없어. 한 번도 못 깨가지고 리버스를. 리버스를 플레이한 것도 별로 안 되긴 하는데. 죽어라. 버둥버둥. 버둥버둥. 그냥 아이작은 얼마나 깨셨어요? 음, 냠냠냠냠냠. <laughs> 그래도 많이 깼어요. 왜 그래요? 어? 어? 많이 깼다고. 뭐, 마, 많이 깼단 말이야. 어? 이거 나사 뭐예요, 여러분? 나사? 먹어? 그냥 먹어. 뭐 좋은 거네. 슛 speed up 이런 거 같은데?
엄마 심장은 피가 없음. 무슨, 무슨 소리지, 저거? 엄마 심장을 공격을 해. 그치, 엄마 심장 공격했잖아, 맨날. 뭐 있나? 색깔 있는 돌 있나요? 없네. 가자. 음. 자, 일단 저거를 열면 안 되겠죠? 쭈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리하이요. 리하이요. 죽으라. 오케이. 네, 영화 재밌게 보고 와요. 좋겠다. 이건 뭐야? 음, 뭐야? 뭐지 저거? 뭔 템인지, 어? 좀, 좀 이렇게 뭉툭해진 것 같네? 눈물이? 먹으니까? 음, 아까 터졌어, 컴퓨터. 내 컴퓨터 터진 거 하루 이틀인가 뭐. 맨날 터지잖아요. 죽으라. 아, 아프다. 황금방 어딨지? 아, 좋겠, 아, 아, 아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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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힌 된 줄 알았어요. 눈물이 조금 뭉툭해졌네? 알 수가 없네. 뭐 좋은 건가? 올, 올라간 건가, 데미지가? 뱀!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이 똥쟁이들! 내가 너를 죽여주겠어. 죽어버렸. 죽어버렸. 귀여워. 근데 똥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똥이지만 너무 귀여워요. 마음에 들어. 대헤대헤. 아, 나름 좋은, 뭐, 나름 좋은 거. <laughs> 있으면 나름 좋은 거. 음. 첫 판부터 나오면은 있으면 나름 좋은 아이템? 자, 비밀방을 찾아버리겠어. 여기 있다. 뭐야? 어, 그냥 그렇네요. 죽어! 죽어버려! 이원. Thank you, thank you. 아, 일로 나오네? 음, 비밀방을 볼 수가 있어요. 눈이 좋아졌어. 눈이 너무너무 좋아졌어. 어? 밑에 뭐지? 요건 뭐죠? 아우, 하트방. 필요 없는데. 좀 이따 왕한테 맞으면 갑시다. 좀 딜템이 안 나오네? 조금 딜템이 안 나와서 조금 막막한데? 이쯤 되면 좀 하나 정도 이렇게 딱 떠줘야지 너무 감사할 텐데. 지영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안녕, 안녕. 딜템이 조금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줘야지 감사할 텐데. 가끔 해골 죽이면은 아이템이 푸짐하게 나와? 해골? 어떤 해골? 아이템! 뭐야? 먹어. 오, 에이치피 오. 유후! 가자. 어? 오, 뭐지? 이거 피거래가 아닌데? 피거래방이 아니네? 통! 해!
탕! 에! 뭐 다 안 좋은 것만 나와! 뭐야, 이거? 탕! 뭐야? 이 퍼렁파리는 뭐야? 아저씨, 아저씨, 아이템 좋은 거 안 주세요? 너무한다. 아이템 너무 안 좋은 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 파리 내 친구임. 대해 대해. 내 친구임. 아이템 너무 안 좋은 거 나온다, 인간적으로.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아요. 죽으라. 제발 아이작 리버스 좀 엄마까지 좀 깨보자. 아, 해골의 폭탄을 사용해서 깨라고? 어, 오케이, 알았어요. 고마워요. 아, 참 안 좋단 말이야, 너무. 그래도 좀 쏘는 속력이 조금 빠르네요. 그나마 망정인 건가? 음. 아, 나 얘 너무 싫어요. 얘 막 나한테 벽 닦고 던진다고. 아, 진짜 완전 싫어, 얘. 어, 진짜. 벽 닦고 던지고 있어. 짜증나게. 죽어! 죽어! 오케이. 돈이 애매하네. 아, 얘도 너무 싫어. 열어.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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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오케이. 아, 나 왜 갖다 맞고 있죠? 아니, 내가 이런 거 한두 번도 아닌데 뭐. 나 내가 갖다가 맞는 게 한두 번도 아닌지라 뭐 그냥 그러려니 하지만요. 대헤대헤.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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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너무 안 좋다. 얘 죽여도 뭐 나오나? 어, 너무 안 좋다. 세상에. 아, 진짜 아이템 안 좋다. 이거 어떡해. 이거 못, 못 깰 것 같은데? 아, 아이템 너무 안 좋은데? 야, 어쩌스까잉? 오메, 오메, 오메. 조심. 뭐, 이거 어떻게 깨? 못 깰 것 같은데? 아이템 너무 안 좋아. 중얼중얼. 못 깰 것 같다고 중얼중얼. 이빨을 날려버렸. 오케이. 이거, 이거 하트 좋은 거 아니었나? <laughs> 안 좋아도 빽님의 신컨으로 깰 거예요. 내 신컨? 나, 나에게 신컨이라는 게 있었나? 하하하. 저 가볼까? 가지 말자. 나한테 시, 신컨이라는 게 이, 있었어요? <laughs> 왜 나는 모르는 거를 우리 후꾸님이 알고 계시지? 이유가 뭐지? 발치몽은 뭐야? 발치몽 되게 막 포켓, 포켓몬스터에서 나올 것 같아. 발치몽. 오케이.
턱! 아, 너무 안 좋다. 거짓말 안 하고. 야, 진짜 그 흔하디 흔한 상점에서도 좋은 거 안 나오는 것 봐. 어차피 못 샀을, 못 샀긴 했겠지만. 자, 오늘은 좀 깨봅시다. 일단 엄마부터 좀 깨고 그 다음부터 뭘 해야 할 수 있지? 아, 에이, 그런 드립 하지 마, 드립 하지 말자. 그런 드립 하지 맙시다, 우리. 그런 드립 하지 마. 아니, 뭐 어차피 그런 드립 해봤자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뭐. 벌써 지난 일. 죽여. 오케이. 안 돼! 아, 아깝다. 어, 얘 피하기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두 번째 깼다고요? 좋겠다. 아, 나 왜 못 깨지? 내가 진짜 컨트롤 안 좋긴 한가 봐. 이거 이렇게 뺑글뺑글 돌면서 때려야 되는데 이렇게 때리면 너무 너무 오래 걸려. 언제 구매하셨는데요? 라고 여쭤보네요. 그러니까 얘 피통이 너무 커서 싫어요. 어, 뭐 왕피통이야. 탱커야 탱커. 탱커 탱커 완전 진짜. 아이작 중에 탱커. 아이직, 아이작계의 탱커라고 부를 수 있지. 대해. 헤헤헤헤. 오케이, 잡았다. 오오오, 이터널 하트. 이건 뭐야? 왜 이렇게 비누 같은 게 많이 나와? Speed up. 뭐 speed up이랑 뭐 다운이라고 써있었는데? 뭐 다운이었어요? 어메야! 어메! 어메! 뭐 다운이었어? 아까 나 못 봤어. 일이삼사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아, 손 시리다. 손이 너무 시려요. 아, 언제 구매했냐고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나한테 물어보신 건가? 다혜님이? 모르겠어. 난 기억이 안 나. 아이작 리버스 나온다고 하기 전부터 구매했었을 거예요, 저는. 어, 느려진다. 아이작 렉 걸린다. 아이작이 렉 걸려요. 대헤대헤. 아, 나한테 말씀하시는 건지 몰라고 대답 안 했는데. <laughs> 아, 초코님한테 말씀하신 건지 알았다. 언제 구입했더라? 아이작 나오기 전부터 구입했어요, 저. 그러니까 주-, 구입을 해놓고 언제 열릴까? 언제 열릴까? 언제 열릴까? 두근두근두근 막 이러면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 뭐야? 어? 어? 뭐야? 왜, 이- 뭐야? 야, 뭐예요? 이거 왜 뜬금없이 열린 거예요? 어?
어? 뭐야? 지하방이라고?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응? 지하방 맨 끝에 템이 있다고? 내려가면 좋은 거야 그러면? 간다? 가자. 우와! 짜라! 이거 뭐야? 대박이다! 와, 아이템 진짜 안 좋다. 와, 아이템 진짜 안 좋다. 우와. 우와, 아이템 진짜 안 좋다. 우와. 쩐다. 아, 근데 지하방 저도 처음 보긴 했는데 아이템 진짜 안 좋다. 우와. 음, 침대방은 뭐야 또? 침대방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궁금하다. 아, 진짜 아이템 안 좋다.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아이템 안 좋다. 아, 아이템 이거 해도 너무한 것 같은데요? 아이작이 나 싫어하나봐요. 왜 이래 이거 아이템. 어떻게 깨라고 나한테 이따구로 줘가지고 아이템을. 아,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아, 씨. <laughs> 머니파워. 머니파워 진짜. 아, 머니파워도 쓸모없고. 무지개방도 있어? 무지개 똥? <laughs> 아, 무지개 똥. <laughs> 무지개 똥. 아, 무지개 똥은 봤어요. 아, 무지개 똥 뭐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던데. 흑형 오지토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오지토? 어, 흑형님. 먹을 수 있을까? 흐! 오케이, 나이스. 네. 아, 진짜 아이템 거짓말 안 하고 너무 안 좋다. 너무 쓸모없는 아이템만 나오잖아, 나 지금. 이거 해도 너무한 것 같아요. 깨지 말라는 거지, 뭐야, 이게. 이런 아이템 주고. 아, 뭐 어느 정도 좋은 아이템을 줘야지. 그러려니 하지. 아, 진짜? 피를 채워줘? 그건 처음 알았네. 무지개가 그런 아이, 그런 능력이 있었구나. 아, 이야. 아오, 진짜 아이템 너무 안 좋다. <laughs> 아이템 너무 안 좋다. 신난다. 자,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안 돼. 안 돼. 먹꽁. 가자. 오, 완전 신기해. 이거 무슨 방이야. 아, 왕을 잡고 먹어야겠죠? <laughs> 왕 안 잡고 먹으면 좀 큰일 나요. 백 퍼센트 잃어먹, 잃어먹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이터널 하트가 좀 이렇게 찔끔찔끔 나와주니까 다행인 것 같아요. 안 그러면 피통도 완전 꽝으로 갔으면은 아예 깰 수 없을 것 같았는데 그나마 망정인 것 같아요.
죽어라. 죽어라. 아, 진짜 아프리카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그 뭐야, 이 인터넷 네, 네, 네트워크 막 이거 뜨는데 너무 불편해 죽겠네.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가 좋은가? 뭐가 좋은 건가? 개인적으로 이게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자, 뿜! Nice speed up. 어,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그런 게 나왔네. 아, 이따한테 먹고. 저 아까 뭐지? 아, 나 갔구나. 그냥 내려가면 되죠? 갑시다. 갑시다. 자, 엄마 방이 코앞이에요, 이제. 엄마 방이 코앞입니다. 아, 나 이런 방 너무 싫어요. 에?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카톡 보고 막 놀라? 왜 놀라? 놀랄 게 뭐가 있어? 징그러워. 이거 뭘까? 이거는 대체 뭘 배경으로 만든 몬스터일까요? 뭐지? 뭘까? 되게 궁금해요. 턱! 아! 아, 이거, 이거, 이런 방이었구나. 아하, 뭔지 몰랐어, 사실. 아, 이런 방 재밌지 않냐고? 아, 재미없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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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빨리, 빨리. 안 돼! 안 돼요. 아파요. 아파요. 아, 머니파워가 왜 활동을 안 하는 것 같지? 나의 머니파워? 나 돈 많은디? 이십구 원이면 많은 건디? 너무한 거, 아, 어, 저거 뭐더라? 구피머리. 여러분, 구피머리가 뭐였죠? 구피머리가 뭐였는지 아시는 분? 뭐, 뭐, 뭔, 능, 뭔 능력이었더라? 구피머리? 파리생성. 아, 파리생성. 가자, 가자. 가자, 파리야. 가자, 파리야. 파리야, 나를 따라오련. 아, 파리생성이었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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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그냥 그렇네. 차라리 딜템이 나와줬으면은 소원이 없었을 텐데. 죽여! 죽여! 죽여, 죽여. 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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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히. 나같이 스피드 빠른 사람을 너희가 따라올 수 있을 것 같느냐? 갖고, 갔나? 그런가? 그럴 수도 있나? 따라올 수도 있겠지? 죽어라. 오케이. 파리. 가자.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나 이런 거 길에, 길 헤맬 때가 제일 싫어. 이건가? 아까 해골? 우리 흑거님이 말씀하신. 우와, 아이템 완전. 아이템은 안 나오네요.
어! 어, 커졌어, 커졌어. 오, 드디어 머니파워가 활동하기 시작한 건가? 짠짠짠, 커졌어요, 눈알. 아, 왜 자꾸 폭탄만 나오냐, 이거야, 내 말은. 왜 비밀방에서 왜 자꾸 폭탄만 나오냐고요. 왜 그래, 나한테. 내가 진짜로 싫은가? 채. 오, 오, 강하다, 강해. 강하다, 강해. 좋았어. 머니파워 먹기 잘했네요, 진짜. 그나마 머니파워라도 있으니까 이렇게 잡는 것 같기도 하고. 열생. 오. 뭐야? 뭐야? 뭔데? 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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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깜짝이야. 와, 깜짝이야. 엄마마마마마마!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빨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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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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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와, 깜짝이야. 아, 잡히면. 아, 드디어 그나마 좋은 거 나왔다. 아, 드디어 그나마 좋은 거 나왔네요. 나이스 샷. 요호! 요호! 가장. 대헤대헤. 일이삼사님 다시 오셨네요. 리아예요. 반가워요. 대헤대헤. 대헤대헤. 나 좋은 거 나왔다는. 어, 나 얘네 너무 싫어요. 나 얘네 너무 싫어요. 얘네 왜 이렇게 커졌어? 크기가? 징그럽게 쓰러이? 징그럽네요, 좀. 커져가지고. 안 그래, 조그만 때도 기, 징그러웠는데, 사실. 안 돼! 죽어! 나이스! 호호호호호. 안 돼! 어, 조심, 조심. 호호호호. 오케이, 오케이. 가정. 아, 열쇠 쓸모없는데 열쇠가 나오네, 계속. 어디로 가야 되지? 길을 잃었다. 안 돼! 안 돼! 엄마! 어, 뭐야, 저거 완전 징그러워. 계속 떨어지는 건가, 손? 저거 혹시? 어, 손 계속 떨어지네? 어, 세상에. 열어. 오픈! 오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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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열어줘. 오픈! 오픈! 오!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으로 가야 되나? 어, 이거 뭐야? 얘네 뭐야? 눈 봐, 완전 귀여워. 눈이 막 이렇게 땡글땡글하네요. 귀엽게 쓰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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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싫어. 너네 너무 싫어. 이 다음, 다음이 엄마 방이죠? 여기서 엄마가 아니라 이 다음이 엄마 방이죠? 오케이, 오케이. 아이작 공부 좀 해놨어요. 대대. <laughs> 나 알려주려고? 착해, 착해. 나 알려고, 알려주려고 공부한 건 아니겠죠? <laughs> 혼자 너무 갔네.
혼자 너무 생각을 했어. 하, 오케이, 나이스. 아, 언제 나와, 왕방. 왜 이렇게 길을 이렇게 꼬아놨니? 내가 찾기 어렵게. 이거 뭐지? 파리! 좋았어. 파리, 파리. 펑! 어! 어! 구피손이다. 이게, 이게 소울하트, 이게 하트 하나 없애가지고 소울하트 세 개였나요? 안 가져갈 거거든? 헤헤? 안 가져갈 거거든? 나 구피 머리가 더 좋거든? 대헤대헤. 어, 얘 뭐야? 얘 뭐야? 어머, 나 이왕 처음 봐요. 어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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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오마이갓, 오마이갓, 오마이다가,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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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무 무섭다잉. 엄마야. 사랑님 어서오세요. 리아야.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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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아, 아, 완전 무서웠어. 아, 완전 무서웠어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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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아, 무섭다. 아, 무섭다. 스피드업이야. 왜 스피드만 나오지? 언제 다시 리방했죠? 한, 한 삼십 분 된 것 같은데? 한 삼십 분 돼서 삼십 분 리방한 지. 아, 일단 불을 끄고. 여기가 엄마 방이죠? 어, 너 스피드 너무 빠른데? 불편한데? 스피드가 거꾸로 빠르면은 제가 플레이를 또 잘 못해가지고. 음, 음, 삼십 분 정도 됐어요. 알람이 안, 안 떴나? 안 뜨셨나, 잘? 요새 아프리카, 아, 깜짝이야! 요새 아프리카 좀 잘 안 뜨긴 하더라고요. 알람이? 알람이 이상해, 아프리카가. 고장이 났어? 나도 알람 안 뜨고 막 이래요. 불편하게. 어, 똥이당! 귀염둥이들. 똥 너무 귀여운 것 같아. 히히. 김밥천국. 아, 그렇구나. 김밥천국? 김밥천국 맛있죠. 가격 싸고. 나도 좋아함. 대헤대헤. 근데 좀 맛없는 데는, 김밥천국이 맛없는 데는 맛이 없어가지고 잘 가야 돼요. 이거 뭐예요, 여러분? 이거 아이템 웬만한 거 다 좋던데, 이거? 이거 아이템 빨리 뭐야? 아이템 뭐야? 아이템 뭐야? 아이템 뭐예요?
그냥 먹어? 조용히 하고 그냥 먹어? 어차피, 어차피 그냥 먹어? 그냥 조용히 하고 먹을까요? 별자리? 먹어. 스피드 다운 되고 뭐가 up이라는데? 다행이다. 근데 스피드 다운 돼서 다행인 것 같아요. 나 스피드가 너무 높아가지고. 아, 아이템 좋은 거 안 나오네요. 이건 돈 주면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어. 내 돈만 뺏어가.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뿔이 생겼네요. 머리에. 나 머리에 뿔, 뿔 있는 여자야. 헤헤데헤. 헤헤헤. 기다리라고? 아, 알, 알아봐 주셨구나. 내가 그거 무시하고 먹어버렸구나. 눈물 눈물. 근데 뭐 좋아 보이는데? 되게 뭐가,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좋아 보여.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좋아 보인다는 게 함정. 와우! 어, 케인 열렸다! 요호! 드디어 케인을 열었다. 아이작을 산지 몇 달이 된 것 같은데. <laughs> 드디어 케인을 열었다. 이 몇 달 만에 케인을 여는 건가. <laughs> 어, 나 왜 이래? 나 왜 이래? 얘 왜 이래 뜬금없이? 아, 뭘 어쨌다고 뜬금없이 혼자 이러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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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이거 좋은 거 먹었네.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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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좋은 거 먹었네요. 나이스네. 완전 쓸만한데? 딴 거라고? 지금은 이거 황소 그거 유니콘 그 같은 게 <gasps> 얘는 뭐야? 막 점프해. 뭐야? 완전 징그러. 뭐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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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죽어, 죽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깜짝, 완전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유니콘을 그냥 방에 넘어가면 바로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완전 좋은데? 나이스잖아. 좋네, 좋아. 조심조심, 조심조심. 어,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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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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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됐다, 또 됐다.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오케이, 나이스 샷. <laughs> 아, 딴 거네. 아, 맞네. 아, 딴 거네. 아, 맞네. 하나만 해! 하나만 하라고! Speed up. 아, 아, speed up 쓰지 말걸. 아. 나. 바보 됐는데? 바보 됐어. 잠깐만, 이어폰이 빠졌어. 이어폰 좀 다시 끼고요. 이게, 오호! 발이! 뿜! 오호! 어우, 완전 좋아. 속력, 속도, 속도니까 저거 백 퍼센트 속도죠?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쿨하게 버리고. 난 이거 들고 갈 거야. 이게 더 좋아 보여. 자, 엄마죠? 우리 한번 오늘 엄마 깨볼까요?
제가 드디어 앞머리, 엄마를 깨문, 깨네요. 응, 좋아, 좋아. 어, 어, 헤헤, 덤벼라, 덤벼. 덤벼라, 덤벼. 엄마 덤벼라. 아, 이거는 내가 이겼죠? 못 이길 수가 없죠, 이거는. 어, 이거 이제 안 되나? 아, 되네. 아, 역시 이거는 고쳐지지 않았네요. 오호, 덤벼라. 덤벼라. 내가 이긴다. 메롱메롱. 대해, 대해. 이거는 이겼죠? 아, 드디어 엄마 깼네요. 아, 좀 마음이 편한데 뭔가? 드디어 깨니까? 끝났어, 덤벼.
Isaac was cornered.
아,
His mother, fueled with the desire to serve her God, was bearing down on Isaac.
나이스! 야, 드디어 아이작을 산지 한 달인가?
I will do as I am told, my lord. I love you above all else, Isaac's mother repeated to herself.
한 달 반 만에 아이작을 드디어 깼습니다. 브라보. 여러분, 아이작 깼으니까 추천 한 번씩.
This was the end of the line for Isaac.
<laughs> 그리고 유튜브 분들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His mother was far too strong for him. But just as he accepted his fate, God intervened, sending an angel down from above to
대해 대해. 뭐야, 내, 내용 틀린 건 없네요. 똑같네요. 언락. 엄마를 언락을 했어. 우후후, 이거 뭐야? 뭔가 막 언락을 했네요, 엄청.